자, 오늘은 이제 그냥 바로 이 상한가를 보였던 종목인데 말씀드릴게요. 이제 엘엠에스라는 종목입니다. 근데 앞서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저희한테 생명 같은 존재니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이제 오늘 말씀드린 이 외에 다른 종목들도 있으니까 다른 상한가 종목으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숫자 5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이 엘엠에스가 오늘 왜 많이 오르시는 건지 아세요? 뭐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모르겠다 하시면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야 됩니다. 자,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이 엘엠에스는 이제 기초화학연구원의 네마틱 고온 초전도체 후보물질 발견 소식에 네마틱 관련 측정 장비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오늘 아침에는 상한가까지 찍었던 종목인데, 자, 오늘 올라온 이제 기사입니다. 이제 엘엠에스 초전도체 관련주 강세, 그리고 양자물질서 네마틱 관측 헤드라인 보시죠. 그리고 밑으로 내용을 좀 잠깐만 보고 가도 뭐 국내 연구진이 양자물질에서 액정과 유사한 물질상을 세계 최초로 발견을 했다. 자, 이게 상한가를 보여준 이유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종목만 검색을 해도 이제 뉴스 헤드라인들을 좀 보면은 전부 좋은 호재거리밖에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다고 해서 방심해서 무작정 신규 진입은 절대 하지 마시고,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혹은 가지고 있는데 언제 팔아야 되냐 이런 질문들 너무 좋습니다. 그냥 묻고 따지지 말고 묻다 묻다 하시고 이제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숫자 5번 보내주시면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실적을 한번 볼 건데, 엘엠에스 같은 경우는 최근 3년간 영업실적 매출은 감소했지만 22년 매출액은 정체, 그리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흑자로 전환을 했습니다. 이게 좋아요. 근데 이제 22년 간신히 흑자 전환을 했지만 23년은 다시 적자로 뒤바뀐 모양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한번 간단하게 볼 건데, 야, 봐도 좋아요.
장대봉을 너무나도 여기서 길게 만들어줬습니다. 최근 주가는 19년도 10월 최고치인 28,800원을 찍어서 계속해서 하락하는 것을 보여줬는데, 이게 일봉으로 보면은 다시 보면은 상승 패턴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아래 바닥에서 이 최저점을 찍고 나서 단봉으로 상승 후에 캔들 윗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이제 완성이 되거든요. 근데 오히려 약하게 밀리고 단봉으로 다시 상승하면서 이평선 정배열을 만들고 박스권, 이 박스권을 만들어 주고 나서 잠깐의 횡보를 보여주죠. 근데 자, 말씀드리면은 주식 차트 보는 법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시는 분들은 가장 많이 매수하는 구간이 이 박스 구간입니다. 이 박스권 같이 정배열 횡보하는 모양은 상승을 준비하는 과정은 확실하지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상승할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횡보 후에 바로 급등 캔들을 만들었지만 대부분 정배열 횡보를 한 이후에 급등 전에 확 눌려서 개미털기 패턴을 출현합니다. 횡보를 할 때 개미털기 패턴이 나오면은 버티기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매수 시점은 그 다음에 캔들을 보면서 눌림목을 만들고 매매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숫자 5번 보내주시면 되겠죠. 오늘 여기까지 해서 이 엘엠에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뭐 이 외적으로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혹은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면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숫자 5번 보내주시면 되는데, 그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